안녕하십니까. 내일의 주가를 알려주는 직장인 개미 포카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에이치엘비 예상 주가 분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일은 전달사항이 많아서 말을 좀 빨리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금일 일 점 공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개인과 기관은 매수 나왔고요. 외국인은 매도 나왔고요. 공매도는 십육만 주 나왔고요. 공매도 대차 상한은 칠만 육천 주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 현상을 보겠습니다. 개인은 연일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은 연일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기관은 연일 매도가 나오다가 금일은 예, 매수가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 전일 거래비 삼십칠 퍼센트 나왔고요. 거래량 많이 줄었습니다. 어, 전일, 어, 호재 뉴스가 있어서 거래량이 오백만 주 이상 나왔었죠. 그래서 금일은 거래량이 삼십칠 퍼센트, 전일 거래비가 삼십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어, 금일 십육만 주나 공매도가 물량이 나왔는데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장 마감했죠. 예, 에이치엘비 큰 선방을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에이치엘비 공매도, 예, 잔고 비중 상위 오십 종목에, 에, 해당하는데요. 순위는 이 위고요. 에이치엘비. 어, 그리고 공매도가 상환해야 될 그, 어, 잔고 금액은 오천억이, 어, 이상 되게, 에, 됩니다. 그리고, 어, 공매도를 지금 치고 있는, 에, 외국 금융사는 요렇게, 에, 다섯 곳으로 보여집니다. 어, 다 영국 금융사인데요. 어, 영국 신사라는 말은 옛날 말이죠. 예, 그리고 특히 여기 골드만삭스 인터내셔널, 골드만삭스 자회, 어, 금융사는, 어, 이천십팔 년도에 불법 공매도, 공매도로 인해서, 어, 이천십팔 년도에 불법 공매도로 이-, 인해서, 예, 칠십오억 원, 예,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죠. 칠십오억 원 과태료를 부과당했었고, 어, 이천십구 년도에도, 예, 또 한 번, 어, 법을 위반해가지고 또 한 번, 예, 과태료를 받았죠. 하지만, 어, 이번에 뭐야 이천십구 년도에 받은 거는, 어, 받은 거는 칠천, 칠천이백만 원? 예. 과태료가 칠천이백만 원 정도밖에, 예, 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두 건 위반이니 총 이천삼백만 원이 상향돼 최종적으로 칠천이백만 원을 부과받게 된, 됐다. 예. 과태료가 얼마 되지 않으니까, 어, 골드만삭스가, 어, 국내 증시를, 예, 무시하고, 어, 상습적으로, 예, 법을 위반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과태료 작으니까 상습적으로 범행을 계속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금감원은 이런 경우에 증권거래 정지 기간을 주던가 이런 규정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금감원은 이 다섯 개의, 어, 금융사, 예, 영국 금융사죠. 예, 유심히, 어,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예, 문제 금융사죠. 예. 음, 그러면 에이치엘비 앞으로의 전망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음, 곧 일본 기술 수출 애로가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네오레바 이 차 법인 운영 허가 예정이고요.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은 삼, 사월에 예정돼 있고요. 그리고, 어, 시판 허가는, 어, 금년도 시월에서 십이월에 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주요 학회 일정은 요렇게 되죠. 예, 이거는 매일 설명드릴 수 없으니까, 예, 이렇게 빨간 부분은, 어, 어떤 다국적 제약사가 모여서, 어, 기술 수출 협약이라든가 이런 사항들이고, 이 녹색은, 어, 학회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학회 때는, 음, 뉴스 호재가, 호재 뉴스가 나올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러면 에이치엘비 차트 분석을 보면서, 에, 내일의 예상가를, 에, 보겠습니다. 어, 차트 분석이 육십 분봉 오비브이 세력의 매집은 영 점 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하락 신호가 나왔습니다. 엠에이씨디 주가 추세 방향은 영 점 밑에서, 어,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때는, 어, 호재 뉴스가 나와서, 예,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음, 차트 분석 이 십오 분봉 오비브이 세력의 매집은 영 점 밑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주가의 추세 방향은 영 점 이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예, 영 점 밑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지금 약간 하락으로, 예, 가고 있죠.
어, 지금 그, 그리고 어, 차트 분석 삼, 오 분봉 오비브이 세력의 매집은 영 점 밑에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적으로 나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주가 추세 방향은 영 점 부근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어, 이때 호재 뉴스가 나와서 한번 떴다가 지금 하락을 해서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어, 그래서 금일, 어, 약간, 음, 하락이 나왔죠. 일 점 육칠 퍼센트. 음, 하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급등이 또 한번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삼각형 기법에 의해서 요 부분 여기서 빵 한번 터져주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예, 뭐 호재가 많잖아요. 예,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호재가 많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막 요거 설명드린 거는 차트 분석상, 예, 여기에서 좋은 어떤 호재가 나오지 않겠느냐. 어, 세력들은, 어, 이런 부분에서 어떤 뉴스 호재를 내보내서 주가를 상승시키, 어, 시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이 중요한 것이, 어, 그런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정배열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뭐 백이십일 선 정배열이라고 하면 백이십일 선이 우상향하고 그 위에 육십일 선이 우상향하고 그 다음에, 음, 이십일 선이 올라가고 오일선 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배열이죠. 여기서 정배열이 나오지 않을까. 정배열이 나오면, 예, 급상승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아, 내일의 예상가를 말씀드리면, 내일의 예상가는, 음, 제가 생각한 내일의 예상가는, 음, 좀 높게 잡겠습니다. 음, 왠지 느낌이 십만 팔천 원까지 뜨지 않을까. 이렇게 상승 신호 나와서 십만 팔천 원을 찍지 않을까. 내일의 최고가입니다. 어, 어디까지나 예상이고요. 예, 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 단타분들을 위한 서비스고요. 그리고 틀릴 수도 있다라는, 예, 걸 아시고, 그리고, 음, 요렇게 찍겠지만 다시 공매에 의해서 노-, 또 눌리면 나올 수 있습니다. 그쵸? 예. 지금 이때도 급등했다가 눌렸죠.
음, 이렇게 떴다가 약간의 하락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전일 종, 금일 종가보다는 위에 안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어, 추세는 추세는 예, 예, 사, 여기서 표현이 안 되네요. 음. 앞으로 추세는 어쨌든 예, 상승 추세로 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그러면 내일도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 그리고 음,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음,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리자면 주식은 매도하기 전까지는 예, 손실이 수익이 아니라는 말을 잊지 마시고요. 힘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금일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어, 제 구독자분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